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은 선취점을 누가 먼저 얻느냐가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2루수 잡아서 자, 1루에 볼 갑니다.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3구. 2루수 잡아서 자, 1 던질까요? 제 4구. 아, 삼진이에요. 제 4구. 헛스윙 삼진. 제 3구. 3구 삼진.
언급했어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 2루수 잡아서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3루수 잡아서 자, 1루에 볼 가고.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사인을 나눕니다. 제 2구. 아, 못 잡습니다. 아, 투수 이렇게 되면 제 3구.
겠죠?
2루수 잡아서 아웃. 제 3구.
입니다.
제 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와인드업. 자, 이번엔 3루 출합니다. 3루수 잡아서 제 3구. 2루수 잡아서 자, 1루에 볼 갑니다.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헛스윙 제 1구. 좌측. 사인을 나눕니다. 제 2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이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3구. 자, 우익수 쪽으로 정면 타구 아웃이고 선동열. 좌익수
이 욕심만 앞서고 있는데요.
3루수 잡아서 자, 1루에 볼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제 5구. 툭 갖다 건드리죠. 잡았어.
아, 완전히 속았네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승부를 해야 됩니다.
자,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3구. 좌측.
돌아가요.
제 3구. 헛스윙 삼진. 제 3구. 깨끗한 안타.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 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와인드업. 제 3구. 헛스윙 삼진.
맞지 않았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헛 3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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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시즌 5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부담이 상당히 커 보이는군요. 제 3구.
헛스윙 삼진. 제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구 2루수 잡아서 자, 1루.
구였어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4구 헛스윙 삼진.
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우익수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제4구 잡아당긴 타구. 자, 우중간이죠. 아웃. 제1구.
속도가 정말 예리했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헛스윙 물러났습니다.
자, 글쎄요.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좌측 아웃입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2루수 잡아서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했는데 헛방망이질이 됐네요.
헛스윙 삼진. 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자, 1루에 볼 갑니다.
그 승부를 해야죠.
제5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제3구 헛스윙 삼진. 제1구 우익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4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정민태. 우중간. 자, 우익수 쪽에 안타가 나오는군요.
역시 이름값을 하네요.
제4구 헛스윙 삼진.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헛스윙 삼진.
돌아갑니다.
제2구. 자, 낮은 볼 걷어올렸습니다. 큽니다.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투수가 홈런을 허용하는데요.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
제1구 2루수 잡아서 제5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됩니다.
제5구 잡았습니다. 제3구 쭉쭉 뻗습니다. 아, 이번엔 연장전으로 갑니다. 제1구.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제3구 좌익수 제1구.
근데요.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공을 던질까요? 제4구 헛스윙 삼진. 제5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좋네요.
제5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제2구 자, 1루에 볼 갑니다.
있는데요.
제 3구.
우익수로 공을 보고 맞힌다는 생각으로 타격을 해야 되겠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 3구 3구 삼진. 자, 이번엔 6구째입니다. 헛스윙 삼진. 제 3구 3구 삼진. 자, 이 선수, 이게 볼이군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글쎄요, 저 선수는 지금 타격 연습 중인가요?
자, 그럼 홈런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 1구 가볍게 친 공. 자, 1루에 볼 갑니다. 아, 이거 아웃이죠.
이 선수 루상에 나가면 아주 피곤합니다.
제 1구 아웃 끌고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제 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뛰고 있네요.
제 2구 아웃입니다.